안녕하세요, 레고한 아이후입니다. 오랜만에 레고 리뷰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의 제품은 바로 닌자고 제품입니다. 그것도 무려 두 개나 협찬해 주셨어요. 레고코리아 감사합니다. 바로 이 두 제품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닌자고 애니가 어둠의 크리스탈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닌자고 애니가 나왔거든요. 바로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이에요.
맞아요. 레고 닌자고가 선보이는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시리즈고요. 대재앙으로 세상이 영원히 바뀐 후 새로운 닌자들과 예전 닌자들이 한 팀이 되어서 모든 차원의 공간을 지배하려는 악당들로부터 이 세상을 지켜나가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일에 완전히 새로운 닌자고 애니메이션이 새롭게 공개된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예고편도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새로운 닌자고 제품들도 많이 나왔거든요. 이 제품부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71794 레고 닌자고 로이드와 아린의 닌자 합체 로봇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에 출시되었고요. 구 세 이상을 위한 제품으로 브릭수는 칠백육십사 개, 미니피규어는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주인공인 로이드와 아린, 그리고 악당인 렙톤과 클로장군, 그리고 임페리움 경비대장 이렇게 들어있어요. 국내 공식 출시 가격은 십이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박스를 보면 로이드의 초록색 로봇과 아린의 노란색 로봇이 있고 악당들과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뒷면에는 아린의 로봇과 로이드의 로봇이 이렇게 합체가 되네요. 로봇이 엄청 크다고 하는데 빨리 만들어보고 싶네요. 자, 그럼 두 번째는
두 번째 레고는 71796 레고 닌자고 원소 드래곤 대 여제의 로봇이에요. 이 역시 유월 일일에 출시되었고 구 세 이상을 위한 이 제품의 브릭수는 천삼십팔 개, 미니피규어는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잔과 제이, 그리고 새로운 닌자인 소라가 들어있고요. 악당은 해머를 들고 있는 라스군주, 베아트릭스 여제, 임페리움 가드 이렇게 여섯 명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조그만한 미니 드래곤도 하나 들어있네요. 국내 공식 출시 가격은 십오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번 박스에는 드래곤과 베아트릭스 여제 로봇이 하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드래곤의 사이즈가 엄청 크고 웅장해 보여요. 뒷면에 보면 아직도 치열한 싸움이 계속되고 있고 제이가 타는 플라이어랑 드래곤이 합체할 수 있는 기믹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구세도 들어있네요. 자, 어서 빨리 만들고 싶은데 그럼 개봉 타임! 개봉해주세요! 자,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조립 시간은 두 개 합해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설명서는 이렇게 큰 책 두 권 있었고 큰 드래곤의 멋진 로이드 로봇, 그리고 풍성한 미니 피규어와 조그만한 로봇 두 개까지! 자, 이쪽 칠일칠구사부터 자세히 살펴보면 이번 시즌에 처음 나온 아린이고 이것은 아린의 로봇인데, 자, 이렇게 발목까지 관절이 움직여서 이런 포즈도 가능하고요. 드래곤의 입을 열어서 로봇에 탑승시킬 수 있어요. 로이드 로봇도 완전 멋진데 여기 이렇게 뚜껑을 열면 로이드가 이렇게 탑승돼 있고 정말 완전 멋지고 로봇의 발은 나박진으로 되어 있는데 정말 특이하네요. 무기도 엄청 길거든요. 꼬리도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고 무릎 관절이 움직여서 다양한 포즈가 가능해요. 허리 움직이는 거 대박 아니에요? 자, 대망의 합체까지! 이 나사를 이 구멍에다 꽂을 수가 있거든요. 다리를 이렇게 꽂고 그 구멍이랑 나사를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이 쇠사슬처럼 생긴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어때요? 합체한 모습? 같이 전시해놓으면 완전 딱일 것 같아요. 멋진 미니 피규어까지! 닌자 두건 새로 나왔고 아린의 두건도 멋지네요. 로이드는 얼굴이 two face고 아린은 one face예요. 애니메이션에서 이 악당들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클로 장군은 뒷부분에도 프린팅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투구도 완전 대박이죠? 와, 시간여행 쌍둥이 엄청 닮았는데? 병산대도 무기가 엄청 멋지죠? 다음은 두 번째 제품이에요. 먼저 악당 로봇부터! 이것이 미니 피규어 때 쓰던 칼이고요. 이것은 로봇이 쓰는 칼이에요. 요 손에서는 파워 블래스터가 나가나봐요. 그리고 뒤에는 수리검이 멋지게 달려있고 이 로봇의 관절은 어깨 관절도 있고요. 팔꿈치 관절도 있고요. 그리고 다리 관절도 있고 무릎도 굽혀지네요. 키가 큰 게 마블 맥로봇보다는 훨씬 멋진 것 같아요. 자! 다양한 포즈도 가능하고요. 다음은 드래곤! 다음은 제이의 드래곤이고 지금은 제이의 플라이어랑 합체 상태예요. 비행기 한번 분리해 볼게요. 뽑아야 되는 게 엄청 많아요. 이게 다 드래곤에서 떼어낸 것들이거든요. 그럼 이제부터 합체를 한번 해볼게요. 다 합체했습니다. 슈터도 네 개나 달려있어요. 비행기를 뗀 자리에는 이렇게 조종석을 붙여주면 돼요. 비행기를 떼고 난 후 드래곤도 정말 멋지네요. 팔도 이렇게 벌어지네요. 자, 그리고 날개도 이렇게 위로 갔다 아래로 옆으로도 가능해요. 미니 피규어 여섯 명도 정말 멋진데요. 닌자 셋에 악당 셋! 도복도 멋지고 각성한 잔의 얼굴 뒤에는 투페이스. 제이도 마찬가지죠? 각성한 모습 너무 멋진데. 와, 너무나 기대했던 우리의 새로운 닌자 소라예요. 한쪽 팔은 팔까지 프린팅이 되어 있고 두 권의 머리가 일체화되어 있네요. 투페이스 얼굴도 너무 예쁘고 새롭네요. 소라 피규어 이번에 너무 잘 나와준 것 같아요. 베아트릭스 여제도 정말 멋진데 헤어브릭도 펑크하니 멋진 것 같고 동물 얼굴도 한 라스 군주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귀여운 미니 드래곤도 들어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칠일칠구사 제품과 칠일칠구육 제품을 함께 리뷰해봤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가격은 만만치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여러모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혹시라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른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